어느 날 문득 우리가 사는 지구에 과연 얼마나 많은 생물이 살까라는 생각이 떠올랐어. 하지만 먼저 이런 질문을 하고 싶어. 과연 인간은 지구상 모든 종의 생물의 개체수를 파악할 수는 있을까? 예로부터 과학자들과 생물학자들은 멸종되는 속도를 줄이기 원한다면 지구상에 얼만큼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는지에 관한 수수께끼부터 풀어야 한다고 생각했대. 그렇게 출발한 고민에 먼저 답을 내놓은 건 곤충학자들인데 약 10억 종류 이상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다고 생각했대. 그러나 다른 생물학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다면 대부분의 학자들은 약 1,500만 종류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다고 답할 것이라고도 해. 지구의 생물 다양성에 대해 최초의 정량조사를 실시한 사람은 영국의 곤충학자 존 웨스트우드였어. 그는 식물종마다 얼마의 곤충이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지를 조사한 후 이를 근거로 1833년에 지구상에는 최소 40만 종에 달하는 곤충이 살고 있다고 결론 내렸지. 그러나 생물 다양성은 예상보다 훨씬 더 풍부했어. 그로부터 지금까지 100만 종의 곤충이 기록되었으며 추가로 발견되는 속도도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이지. 그로부터 150년이 지난 후 1988년에는 영국 옥스퍼드대 진화생물학자인 로버트 메이가 생물 피라미드를 이용해 숫자를 추산했어. 그는 육상동물의 몸집이 작아질수록 숫자는 오히려 늘어난다는 사실을 알아내고 인간과 포유류 등의 큰 동물종의 숫자를 기반으로 작은 동물들의 규모를 예측했지. 그리고 나온 결과값은 육상동물만 1천만에서 5천만 종은 된다는 것이었어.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과학자들마다 사용하는 계산법이 달라서인지 정확한 수치로서의 신빙성을 가지기는 어렵다네. 기록종만을 토대로 계산한 수치이기 때문에 실제 생물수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을 거고 아직 발견되지 않은 생물종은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이래. 분명한 건 우리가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생물종은 과학자들에 의해 이름이 지어지고 확인된 170만 종이라는 거야. 그러나 생물학자들은 아직 식물과 곤충, 어류 등에는 아직 새로 발견될 것이 많이 남아있다고 말해. 또한 생물 개체수에 대한 불확실성은 현대의 지도가 제시하는 대로 지구를 완전하게 탐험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일 수도 있다네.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지구상에 있는 대부분의 종을 알고 있다고 믿겠지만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생물은 지구 종의 20%에 불과해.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지금 생물의 멸종 속도가 자연적으로 멸종되어가는 속도보다 빠르다는 것에 모든 과학자들과 생물학자들이 동의하고 있다는 거야. 인간의 활동으로 인한 오염과 서식지의 파괴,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가스의 배출이 환경의 변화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지. 그러나 멸종 속도를 느리게 하는 것은 아직까지 많은 생물이 과학적으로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불가능하대. 마지막으로 어느 해양학자는 일부 양서류와 파충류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 멸종될 가능성이 높고 이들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보존 역시 불가능하다고 했어. 또한 지구상의 모든 종은 각자의 역할이 있고 어떤 식으로든 생태계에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기를 바란다고 꼭 말해달래. 지금까지 지구의 0.01%도 안 되는 인간이 동식물 약 80%를 멸망시켰다는 말도 있어. 2023년 기준 포유류에 속한 우리 인간은 수치적으로 80억 명에 육박한대. 미래의 지구엔 과연 어떤 생물들이 존재하고 멸종되어 있을까? 님들의 생각은 어때, 휴먼?